즉 매매가와 전세가가 지금 완전 폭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요거는 이제 그 2022년 1월 달부터 지금까지의 이제 매매 전세 플라워 차트와 증감률 차트인데요. 자, 이제 보시면, 자, 보세요. 요게 이제 한국 부동산원 데이터, 그러니까 실거래가를 좀 많이 반영하는, 데이터 기준으로 지금 보시면 어때요? 세종이 제일 많이 떨어졌죠. 그 다음에 대구, 인천, 대전, 경기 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고 이게 뭐냐면 이 증감 폭인데 이 폭이 어떻게 돼요? 갈수록 이렇게 커지고 있죠. 그러니까 요게 주간 데이터입니다, 여러분들. 주간. 근데 주간으로 어때요? 지금 이 하락폭이 어떻죠? 하락폭이 진짜로 많이 커지고 있죠. 예, 지금 가면 갈수록 하락폭이 굉장히 많이 커지고 있고 지금 11월 들어서 굉장히 낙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국 부동산원 데이터만 그런 게 아니고요. 지금 이제 KB 부동산 데이터도 보시면 일단 세종이 제일 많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뭐 대구, 대전, 인천, 뭐 경기 요 정도로 지금 떨어졌는데, 뭐 여전히 뭐 이제 강원도나 전북, 뭐 제주 이런 데는 경남, 경북 제가 이제 좀 저평가를 했던 이런 지역들은 여전히 그래도 조금 양호한 편인데 이 지역들도 이제는 덩달아서 지금 다 같이 떨어지고 있다. 근데 보니까 어때요? KB 부동산 데이터가 확실히 느리죠. 7월 달부터 지금 이게 떨어진 거거든요. 7월 달부터. 매매 전세가 둘 다 7월 달부터 같이 떨어졌고 지금 마지막 나온 지금 지난주 데이터에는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하락폭이 엄청나게 지금 급락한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인간 전문가 분들이 보는 데이터, 많은 사람이 보는 게 KB 부동산 데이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올해 한 중순까지도 하락 인정을 안 한 거예요. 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빨간색 불이 상승하는 걸로 나오니까. 근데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호가. KB 부동산 데이터는 호가 데이터 위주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 거다. 근데 실거래가 위주인 한국 부동산원 데이터를 보니까 어때요? 올해 초부터 이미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올해 초부터 하락이 나타난 거죠. 이거를 이제 10월 달부터 한번 봤습니다. 10월 달부터. 예, 올해 10월 달부터 해가지고 10월 초부터 해서 지금까지 한 두 달 좀 안 돼, 한 달 반 정도의 데이터인데, 자, 이제 보시면 요게 이제 한국 부동산원 데이터인데 마이너스 4% 지금. 그러니까 한 달 반 사이에 매매가가 한 마이너스 4%, 3%, 4% 떨어진다고 많다. 불과 한 달 반 사이에. 예, 전세가도 보시면 어때요? 5% 가까이 떨어지고 5% 넘게 떨어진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매매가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매매 전세가 둘 다, 이 보세요. 요 플라워 차트의 중심이 여긴데 여기서 지금 뭐 폭포수 쏟아지듯이 그냥 다 그냥 왼쪽으로 밑으로 다 떨어지고 있죠. 즉 매매가와 전세가가 지금 완전 폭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폭락을 하고 있는 거고, 보시면 맨 밑에 누가 있어요? 뭐 시흥시, 성남시 중원구, 뭐 파주시, 수원시 영통구, 고양시 덕양구, 의정부시, 하남시, 성남시. 누가 제일 많이 떨어진다? 동두천시. 누구다? 이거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시군구 다 한국 부동산원 데이터로 통계내는 그 지역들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누가 많이 떨어지고 한눈에 봐도 경기도와 서울 이쪽이 정말 많이 떨어지고 있죠. 엄청난 지금 폭락세가 지금 지난 10월 달부터 수도권에서 경기도에서 지금 엄청난 지금 폭락세가 나오고 있다. 야, 이런 상황에서 요 영주시, 야, 영주시는 혼자 오른쪽 위로 가고 있어요. 영주시는 괜찮은가 봐요. 그 다음 칠곡군, 뭐 문경시 이런 데는 그래도 오른쪽 위에 있는 걸로 나오는데, 이런 조그만 지역들 말고 대다수의 지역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매가와 전세가가 엄청난 지금 폭락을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실거래가 위주인 한국 부동산원 데이터 말고 그러면은 호가 위주의 KB부동산 데이터로는 어떠냐. 이 데이터로도 보니까 어때요? 이 데이터로도 역시 KB부동산으로 봐도 뭐다? 지금 고양시 덕양구, 성남시 중원구, 뭐 성남시, 과천시, 광명시, 성북구, 세종, 남동, 인천 남동구, 뭐 송파구, 오산시, 부평구, 수원시 영통구, 이것도 뭐 어디 서운지는 모르겠는데, 예, 지금 뭐 웬만한 지역들 여기도 지금 다 밑으로 왼쪽으로 다 떨어지고 있죠. 뭐다? 호가로도 지금 지난 두 달 동안 매매가와 전세가 여기도 지금 다 폭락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호가 자체도 이제 그만큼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상황이 굉장히 지금 심각해져 가고 있는 게 한눈에 이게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안동시가 있네. <laughs> 안동시 여기는 뭔지 안 보이는데 제주. 그러니까 안동이나 이쪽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지역들도 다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죠. 워낙 상황이 지금 좀 심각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 매매가와 전세가가 지금 완전히 둘 다 지금 엄청난 지금 급락을 하고 있고 이 하락세가 갈수록 지금 커지고 있다. 이거를 우리가 두 눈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